안녕하세요. 소희뱅TV의 소희입니다.
펭귄입니다.
시험입니다.
백희입니다.
오늘은 랜덤 게임 2탄을 찍어볼 건데요. 음, 못 보신 분들은 랜덤 게임 1탄을 검색해주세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쉬- 어, 둘이 가위바위보. 백희님, 효미님 여기 오세요, 여기. 시, 시, 시. 아, 시, 시.
안 내빠나 가위가위보
나이버
안내 빨리.
가위가위보 예!
나이버.
음, 그러면은 이게 그 뭡니까?
아니, 조미님!
자, 한번 긁어보세요! 과연 쉬는 시간이나 쉬는 시간이 나올지 오징어 게임이 나올지 궁금.
조미님이 쇼미님 동생.
궁금 궁금.
아, 뭐 나올지.
10분 놀아래! 잠시만.
나 이거 처음 긁어봐요.
난 한두 번 긁어봐.
쉬는 시간입니다. 와, 효미님 진짜 운 좋다. 아니, 이, 이, 그, 제가 이렇게 10분 놀아라고 썼거든요. 근데 이거, 이걸 뽑았네. 열심히 잘 뽑으셨어요. 10분 놀 겁니다, 진짜로. 뭐하고 놀 거야? 뭐하고 놀 거야, 얘들아?
짬비 게임 어때?
짬비 게임을 하자고?
네.
질리지도 않았어, 얘들아?
잠깐만. 이, 이 중에서, 이 중에서만 골라볼까?
네, 짬비 게임.
근데 안 질렸어요.
어.
음. 어, 그럼 이게 쉬는 시간이니까 일단 백희님 거도 긁어보자.
아,
백희님, 한번
그래?
아, 전 짬비 게임 하고 싶다.
긁어주세요.
짬.
짬비 게임을 하고 싶어?
어디, 좀.
짬비 게임은 왜냐면은 이 촬영에서 찍어야 좀 더 인기가 많아져.
아, 제발. 움직이는,
역시, 역시 오징어 게임이군요.
움직이는 마피아!
이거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뜻이죠. 아우, 진짜 잘 긁어주세요, 여기도. 음, 어, 손에 안 묻네요.
우와, 나 이거 진짜 처음 듣는 것 같아, 그런데.
아, 그럼 참, 오늘은 열심히 찍어야 되는 이유. 바로 월급 이겁니다. 월급이 이거이기 때문에 열심히 안 찍을 수가 없어요. 그쵸?
응.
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? 저는 하나도 안 먹고 멤버들 주려고 이거 안 먹고 참았단 말이에요.
감사합니다.
네.
쇼이, 쇼이님 대장님.
소인.
소희.
오이 대장님.
소인이요.
대장님이.
네, 대장은 소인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은 이렇게 세 명, 근데 제가 뭐 부대장이지 뭐. 자, 그러면은 일단 10분 놀겠습니다.
내가 대장?
그러면 일단 상의하고 올게요. 아니, 잠시만요. 타임. 아, 모르, 이거, 이거 긁는 거 너무 만드시고 싶다. 그러면은 이러면 됩니다. 일단 아무거나 카드 만드시고 유화물감 집에 있으려나 유화물감? 그런 거 있고 세제 음 뭐지 적당하게 맞춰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정말 착한 인물을 방금 만났는데 아 맞아 그리고 뭐 할 거냐면 바로 그 다음에 그걸 1대1 붙이고 일단 글씨로 쓰고 대충 그냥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칠해주면은 그게 그냥 이렇게 긋는 게 완성됩니다.
시근식.
색깔은 이쁘게 하세요. 자 그러면 일단 쉬는 시간에서 회의 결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, 봐봐요. 이렇습니다. 봐봐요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들어주세요, 촬영자님. 흠, 얘들아 너희 뭐 하고 싶어?
나.
소희가 먼저 정해.
음, 나는 그냥 그냥 우리 그냥 파티하자 파티. 이렇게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이렇게.
그다음 그다음 좀비 게임. 아 왜 네가 정해?
아니 나는 그냥 내 의견을 제시했어. 그러면은 시, 우리 효미는 뭐 할 거야?
줄게.
짬비? 짬비 게임 하자는 거야? 짬비 짬비 게임 아, 왜 하자는 거야?
짬비 게임.
저도 좀비 게임이요.
짬비 게임.
저도 좀비.
짬비 짬비.
아니 왜 아니 아 이렇게 해서 짬비 게임이 결정이 되었습니다.
짬비 짬비 재밌어.
음, 네, 제가 엄청 이렇게 망했습니다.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싸대기를 날렸습니다.
욕했어.
안 통해.
너만 안 돼.
아니 짬비 게임을 아니 참고로 짬비 게임은 우리는 하루에 교회 오자마자 한 오, 음, 10번 넘게 한다.
오늘은 안 했잖아.
아니 원래 다른 나라는 많이 하니까 일단 나갑시다.
아.
어 그리고 엄청 착한 아이.
나 억울해 베스트
왜 이래?
10분 놀아.
얘들아 지금 찍고 있어.
아, 네, 알았어요.
아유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얘들아 그리고 바로 오징어 게임 해야 돼.
10분 놀아 놀아.
아니 아니 하지마. 아 없어졌다! 이거 지금 없어졌어요 없어졌어. 처치했다.
재밌어 재밌어.
자, 이제 쫙 이게.
자, 자 약속대로 10.
아이 맞다 여기로 와. 잠시만요. 따란 이렇게 왔습니다.
자,
촬영 어, 촬영자님 없는 아 촬영자 왔다 이제 들어주시고 아이 공소리 좀 시끄럽네.
진짜 약속대로.
딴딴.
진짜 약속대로 10분 놀아.
자 그러면은 잠시만요. 예 대박 셋 둘 셋 둘 하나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뭐야 잘 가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예!
안 내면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예! 너야? 쇼미야 쇼미야 너야?
쇼미 갑시다.
여기 좀 좁아가지고 좀 어려웁니다. 왕 왕눈이 두 번입니다.
계속 박수는 계속 있어요.
잠시만요. 아 어쨌든 쇼미님인데 뭐지 왕눈이 두 번 너무 좋아하시네요.
박수 계속.
어 박수 계속인데 저희가 이제 자 왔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그래서 한번 놀 겁니다. 좀비 게임 할게요. 왕눈이 두 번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불청객이 왜 이렇게 많아. 찍어주세요.